내가 사는 곳은 충북 청주이다. 올해 48이 되었고 30만원짜리 원룸에 살면서 택시운전을 한다. 누구나 사연이 있듯 나도 소소한 사연들이 있지만 이미 다 지나간 이야기다. 중요한 건 현실을 살아가는 지금이니까. 그저 미래의 나를 위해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할 뿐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의 하루를 궁금해한다. 그래서 오늘은 나의 하루를 영상에 담아봤다. 나는 조금 게으른 편이다. 오전 10시 40분. 오늘도 40분이나 늦잠을 잤다. 항상 이 순간이 가장 힘들다. 유혹을 못 이기고 다시 잠들었다가는 모든 게 끝이다. 일단 무조건 일어나서 나가야 한다. 따로 아침을 먹지는 않는다. 대신 두유와 생식을 타서 가지고 나간다. 요즘 통장이 좀 빵빵해져서 꿀로 사치도 좀 부리고. 지금 나가면 최소 6시간. 이거 하나로 버텨야 한다. 세수 따윈 생략한다. 대충 옷을 갈아입고 어제 신은 양말을 다시 신는다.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일단 나온다. 이게 첫 번째 루틴이다. 영하 6도. 올겨울은 차에만 있어서 그런지 추운지도 모르고 지나갔다. 아직 아무 생각이 없다. 일단 출발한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헬스장에 온다. 처음 영상을 올리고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이 죽는다, 건강 해친다, 그리고 배 나온다. 죽기도 싫고 일도 잘하고 싶어서 죽기보다 싫은 운동을 시작했다. 등록하는 순간 후회했다. 그래서 지금도 매일 방법을 찾고 있다. 환불받을 방법. 환불받을 방법을 찾을 때까지는 일단 계속 다닐 생각이다. 처음엔 1km 정도를 달리면 진짜 죽을 것 같았다. 그런데 지금은 2km 정도를 달리면 죽을 것 같다.
근력 운동을 따로 하진 않는다. 그냥 가볍게 팔굽혀펴기 정도. 헬스장이 좋은 점은 우리 집보다 뜨거운 물이 잘 나온다. 오전 11시 35분. 이제부터 오전 영업 시작이다. 어차피 요일은 의미가 없다. 운수업. 운에 따라 수입이 결정되는. 근데 그 운도 결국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이제 진짜 일을 시작할 거다. 여기까지가 영업 전 내 루틴이다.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간다. 벌써 영업한 지 5시쩍 지났다. 지금까지 매출은 10만 5천원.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이제 퇴근이고 난 지금 배가 고프다는 것이다. 그래서 마트에 들렸다. 오늘은 보는 사람도 많고 특별히 청주식 냉삼을 먹어볼까 한다. 일명 시오야끼. 청주에선 냉동 삼겹살을 그냥 안 먹는다. 간장물에 담궈서 꺼먹는다. 우리는 이걸 시오야끼라고 부른다. 마침 냉삼이 할인을 한다. 나이스. 야채값이 많이 내렸다. 간만에 상추로 사치 좀 부려본다. 시오야끼는 간장과 물의 비율이 정말 중요하다. 잘못하면 너무 짜지거나 싱거워진다. 이게 정확한 황금 비율이다. 적어놓길 바란다. 물은 딱 이만큼. 간장은 일반 간장, 국간장이 아니다. 간장의 양이 정확해야 한다. 손 떨지 말고 딱 요만큼. 완벽하다. 이렇게 투과율 30% 썬팅 색깔이 나와야 된다. 여기에 후추 뿌리면 끝. 이제 냉삼을 간장물에 담근다. 그리고 굽는다. 이건 삼겹살의 완전 다른 장르다. 어릴 때 먹었던 추억의 맛? 꼭 해보길 추천한다.
그동안 못 봤던 TV를 보면서 밥을 먹는다. 집에서 밥을 먹는 이유는 밖에서 먹을 때와는 몸이 회복되는 게 확실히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웬만하면 밥은 집에서 먹는다. 밥을 먹고 유튜브 편집을 한다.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어서 그런지 이 시간이 제일 기다려진다. 저녁 7시 34분. 오늘은 편집이 빨리 끝났다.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에 그때그때 유동적으로 움직인다. 이제부터 저녁 영업 시작이다. 그럼 저녁 영업도 화이팅! 어느새 새벽 2시. 퇴근 시간이다. 오늘 최종 매출은 30만원. 항상 이 정도 수준이다. 체력이 남아있지만 무리하지 않는다. 퇴근 운행을 누르고 집으로 간다. 2시 18분 집에 도착했다. 오늘은 이렇게 하루가 끝났다. 내가 어릴 적 삼촌은 택시기사였다. 삼촌의 택시는 초록색 표니였는데 차를 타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서 삼촌을 만나러 가는 게 너무 신났다. 아직도 기억나는 건 앞유리에 붙어있던 작은 달력. 사진에 작은 소녀가 기도를 하고 있었고 거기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오늘도 무사히.